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신명기 28장 67절 말씀. 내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신명기 28장 67절 말씀.
신명기 28장 67절 말씀.
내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신명기 28장 67절 말씀.
신명기 28장 67절 말씀.
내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신명기 28장 67절 말씀. 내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시편 31편 13절 말씀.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시편 31편 13절 말씀.
시편 31편 13절 말씀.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시편 31편 13절 말씀.
시편 31편 13절 말씀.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시편 31편 13절 말씀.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고린도후서 7장 5절 말씀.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고린도후서 7장 5절 말씀.
고린도후서 7장 5절 말씀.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고린도후서 7장 5절 말씀.
고린도후서 7장 5절 말씀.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고린도후서 7장 5절 말씀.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시편 56편 4절 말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시편 56편 4절 말씀.
시편 56편 4절 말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시편 56편 4절 말씀.
시편 56편 4절 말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시편 56편 4절 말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